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2021년 5월 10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매매 종목 및 관심 종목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본계좌 아직도 물려있는 상태라서 따로 팔린 게 없고요. 팔린 거 없고, 그래도 오늘 좀 팔릴까 싶었는데 안 팔리더라고요. 좀 많이 아쉽고, 그냥 무료 리딩을 하고 있는 종목은 잘 가더라고요. 일단 잘 가고 있는 상태고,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월 6일 금요일날 목요일날 매수를 해가지고 이틀 정도 들고 있다가 한 10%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수익률이 꽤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다음 바이오다인은 이 종목은 지금 계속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여기 밑에서 좀 샀고요. 원래 5월 3일 월요일날 1차 매수 여기서 했었고, 그 다음에 2차 매수를 이 밑에 떨어질 때 해서 평단가를 맞춘 다음에 이제 어제 금요일날 3% 먹고 팔았었고, 다시 이제 장 막판에 떨어지더라고요. 그럼 떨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샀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올라올 때 좀 정리를 한 6% 먹고 정리를 했고, 이 위에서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조금 아쉽고, 그 다음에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 내일 움직임 보고 또 추가 매수 해가지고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은 올라가면은 정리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관리 관심 종목들 한번 보면은 일단 애니플러스부터 보겠습니다. 애니플러스 이 종목은 아쉽게 오늘 손절이 나간 것 같고요. 여기 매수, 그 다음 여기 손절이었는데 잠깐 가격 이동 평균선을 지웠습니다. 너무 좀 불필요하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매수, 여기 손절가였는데 손절이 장 막판에 돼버렸고요. 그럼 손절하면은 한 2.5%, 한 2.6% 정도 손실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털리고 나니까 시간외에서 좀 다시 상승이 나오네요. 이런 거는 좀 아쉽다. 아쉬운 모습이고, 그 다음에 텔레칩스는 일단 매수가 됐습니다. 여기 매수가 된 뒤에 일단 손절도 안 되고 이제 익절도 안 됐는데 보유를 한 상태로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는 아예 매수 자체가 여기 매수가가 여기였는데 매수도 안 되고 바로 상승이 나와버렸고, 그래서 얘는 이제 매수하기는 좀 힘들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텔레칩스 빼고 나머지 종목들은 이제 정리를 지우도록 하고, 오늘 뉴스 및 관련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더나 관련 그리고 백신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크게 나왔었죠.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 뭐 진단키트주도 괜찮을 것 같고, 윤석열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오랜만에 좀 수급이 좀 들어오더라고요. 그동안 하락이 컸었는데 일단 차트를 같이 볼 거고, 이제 첫 번째로 문재인 대통령 국내 백신 개발 총력을 기울인다 해가지고 뭐 아이진은 이제 위탁 생산 그 모더나랑 엮여가지고 간 것 같은데, 일단 아이진이 오늘 상한가를 갖고 신풍제약, 셀리드, 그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런 종목들이 이 백신 개발 총력 이슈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차트를 보면은 일단 아이진 오늘 상한가를 갔었고, 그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도 이 백신 개발로 엮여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 20% 상승 나왔고, 그다음에 신풍제약도 이제 백신, 이것도 피라맥스 코로나 백신 관련된 종목이죠. 그래서 오늘 상승이 좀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뭐 셀리드도 관련돼서 이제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 코로나19 백신 첫 전문가 자문 통과를 해가지고 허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이슈가 나왔었고요. 자문회의입니다. 아직 식약처에서 통과는 아니지만 그 13일날 식약처에서 승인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큰 문제가 없다면은 이제 승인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그 관련된 종목은 이제 아이진이 있을 거고, 아이진이 대장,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비프로 바이오도 모더나 관련으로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이고, 이게 소마젠도 이게 별로 시세가 좀 움직임은 좀 약한데, 이 소마젠도 그 관련된 종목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엔투텍도 있고, 엔투텍은 좀 그 재무가 별로 안 좋아서 많이 빠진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파미셀도 좀 엮여져 있는데요. 파미셀도 그래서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더나 이거 위탁생산 관련돼 가지고 녹십자랑 한미약품이 이제 위탁생산 얘기로 해가지고 엮여 있는데, 일단 모더나 오늘도 녹십자 오늘 상승이 좀 나와줬었고요. 한미약품도 똑같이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제약 바이오 종목으로 상승이 크게 나왔었고, 그래서 시장에서 오늘은 좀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좀 웃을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 대통령들 이제 사면, 그 다음에 이재용 부회장 사면 이슈가 좀 있었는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 그 관련주들이 잠깐 이렇게 사면 이야기가 나올 때 상승이 나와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이 EGEG라는 종목이 그 관련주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었는데, 근데 얘가 이제 또 나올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아직 사면을 한다 그냥 얘기만 이렇게 나온 거지 구체적으로 뭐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이슈들이 있다라고만 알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디스커버리 OTT 한국 도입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들을 OTT 관련 종목들을 잠깐 한 번씩 보면은 이제 손오공이 이제 많이 빠졌었죠. OTT 관련해가지고 차트가 제가 이제 매수를 하기에 그래도 이렇게 과대 낙폭이죠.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지금 뭔가 저점을 다지면서 움직임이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이런 모습을 제가 꽤 좋아합니다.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알로이스도 OTT 관련된 그런 종목으로 엮여져 있고, 지니뮤직도 의외로 OTT로 좀 엮여 있거든요. 근데 그 디스커버리 OTT가 우리나라 이제 KT와 이제 스튜디오 디스커버리를 설립했다라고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그런 거를 보면은 일단 KT랑 좀 연관이 되어 있는데, 그 KT는 또 지니뮤직이랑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니뮤직이 혹시 내일 갑자기 좀 시가가 갭이 좀 뜨면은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자리 자체가 좀 많이 빠진 상태에서 여기서 양봉을 만들어주고 좀 조정이 좀 나왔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뭐 그림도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철강석, 일단 철강주들이 계속 상승합니다. 왜냐면 철강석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뭐 자동차, 조선, 건설, 그러니까 철강 이쪽이 필요한 곳에 아무래도 원자재 가격이 비싸지니까 이런 이 철을 사서 물건을 만드는 업종에는 좀 악화, 그러니까 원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수익성에 비상이 걸린다라는 그런 뉴스입니다. 그래서 시간외를 보면은 또 대동스틸, 그 다음에 동일제강 이런 종목들이 시간외 상한가를 또 갔고요. 일단 하이스틸도 이제 5%나 상승을 했고 대창스틸도 있고요. 이런 종목들 확실히 철강주가 좀 강한 모습이긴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 확인을 좀 할 건데 오늘 지수가 많이 좋았죠. 일단 코스피인데요. 코스피가 오랜만에 여기 한번 선을 그으면은 이 앞에 이 윗꼬리 달린 거는 좀 빼고 이런 양봉으로 마감이 됐을 이런 구간 있죠. 여기를 지금 종가상 마감을 해줬습니다. 종가상 여기 3220 포인트 위에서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3249포인트로 끝이 났고 외국인과 기관 양매수 들어온 모습이고 금융투자가 오늘 좀 강하게 상승을 해줬고, 그 다음에 코스피가 이제 들어오면서 보면은 특징이 이제 그동안 팔던 연기금이 이제 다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미국에서 금리 인상 얘기도 아직 나오기가 아직은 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그런 거 치면은 지수가 아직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지수 상승의 힘을 상승할 수 있게 된 원동력은 삼성전자의 모습을 잠깐 보면은 삼성전자도 오랜만에 양매수가 좀 들어왔었고 이 구간에서 계속 박스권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박스권을 만들면서 오늘 보시면 얘도 똑같이 이 노란색 21선 있죠. 이 21선 위에서 종가를 마감을 시켰습니다. 이 상태로 내일 만약 또 상승이 좀 나오면은 지수가 또 상승을 할 텐데, 그게 아니고 살짝 삼성전자 이렇게 좀 조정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 조정이 들어오면 지수도 좀 빠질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상승으로 시작되는 그 과정 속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이 시장, 이 지수의 상승이나 삼성전자의 상승 이런 것들은 좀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현대차도 그동안에 이제 하락이 이어졌었는데 좀 뭔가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듯한 그런 모습들 좀 나와주고 있고, 그다음에 기관이 요 며칠 동안 4일 동안 금융투자나 투신에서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은 참 좋고요. 그다음에 기아가 있죠. 기아도 오늘 상승이 좀 나왔었고, 계속 이제 한 4일 5일 동안 이제 기관에서 매수를 해줬고, 만도 자동차 부품 관련주죠. 만도도 지금 추세가 좋습니다. 외국인이 또 사면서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제약바이오, 백신 이슈로 해가지고 제약바이오주들이 잘 가가지고 얘도 1.48%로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이제 뭐 외국인 좀 매도가 나왔고 기관 살짝 매수인데, 그냥 금융투자가 요 며칠 동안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얘네들은 이제 금융투자는 기관에서 단타 세력이라고 전에 얘기를 했었거든요. 전 영상에서. 물론 이제 이렇게 올리면서 나중에 좀 올라가면은 한 21선 맞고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떨어진다는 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건데, 근데 이런 조정 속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은 금융투자가 매수를 이렇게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얘네들이 금융투자 쪽에서 결국에는 조금 주가를 지수를 올리거나 하면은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5월 11일 날 화요일 관심 종목들 한번 뽑아 볼 건데요. 일단 오늘 상승한 종목 잠깐 보면은 아이진 이제 mRNA 관련돼서 백신 임상 이제 상승을 좀 해줬고요. 이게 위탁 생산 업체입니다. 그 다음에 중앙에너비스 미국 최대 송유관이 사이버 공격을 받았다 해서 상한가를 갖고, 유바이오로직스 이 종목도 국내 백신 이제 임상, 그러니까 백신을 개발하는 거에 정부에서도 열심히 이제 지원을 하겠다 이런 이슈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고, HLB 파워는 뭐 따로 개별적인 이슈로 올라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KT 서브마린은 매각 기대감으로 좀 상승이 나왔고, 풍강도 현대차 오늘 현대차 상승 나오면서 얘도 이제 그 좀 세력주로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휴온스 글로벌은 스푸트니크 관련 종목, 신풍제약 아까 말했듯이 백신 개발 이런 이슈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제약 췌장암 치료제 리아백스 관련해서 금요일날 상한가를 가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ST팜도 이제 모더나 관련 이슈로 해가지고 갔고, 그다음에 셀리드 백신 개발하겠다 이런 이슈, AB프로바이오도 모더나 관련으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그 관련된 종목들을 매수를 하기 전에 그냥 지금 그래도 차트가 그 많이 올랐다가 빠진 종목들 위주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한전기술 오늘 아까 오늘 매도를 했죠. 그 다음에 종근당 바이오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하나투자증권이 지금 가상화폐주들 잠깐 가상화폐주들을 보면은 잠깐 보겠습니다. 일단 하나투자증권 우가 대장인데 일단 전체적으로 좀 살아나는가 싶더니 얘네들이 이렇게 좀 반등이 나오면서 살아나는가 싶더니 좀 다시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조정이 들어오고 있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 비트코인 시세가 완전히 막 조정이 나오고 이런 건 아니어서 아직 이 섹터를 좀 계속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하나투자증권도 지금 계속 관심 종목 넣어놓고 있고, 동신건설은 이재명 지사 관련된 종목이죠. 이재명 지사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이런 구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티넘 인베스트 아까 봤고요. SBI 인베스트도 그렇고, DPC도 요즘에 한 4일 동안 상승이 나오는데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그 다음에 한농화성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인데 지금은 힘을 못 받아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전고체 배터리 이런 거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농화성 보셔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길게 본다 생각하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음 휴마시스는 좀 모양이 좀 그런데, 제가 이따 얘기하려고 했던 게 뭐였냐면은 진단키트주들을 한번 내일 중으로 한번 보면은 괜찮지 않겠나라고 생각해서 그 진단키트주를 보려고 하거든요. 진단키트, 휴마시스, 그다음에 엑세스바이오 차트 지금 자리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 생각합니다. 왜냐면 많이 빠졌었거든요. 팜젠사이언스도, 앤디포스, 진매트릭스, 미코바이오메드, 랩지노믹스 전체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진단키트 업체들이 많이 빠졌고요. 근데 이제 슬슬 이 빠진 곳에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이런 진단키트 업체들 반등 나와줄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관심 종목으로 몇 종목들 넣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 관련 종목 있죠. 전 총장. 일단 종목들이 좀 많아가지고, 일단 뭐 덕성우도 최근에 상승을 했었고, 일단 차트들의 움직임이 뭔가 빠지는 종목들이 있지만 원익큐브도 그렇고 그 자리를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그리고 자리를 만들어가주는 그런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뭐 서현도 그렇고요. 푸른저축은행, 그다음 뭐 서현이와 약간 덕성우나 덕성 이런 종목들을, 애니능률 이런 종목들이 좀 상승률이 그래도 이전에 대장을 했던 놈들이기 때문에 이쪽 종목들이 좀 힘이 셀 텐데, 아무튼 윤석열 전 총장 관련 주들도 꽤나 괜찮은 모습들이다. 다음 대성창투도 좋아 보이고요. 그다음에 한국석유는 살짝 애매한데, 매매하기는 조금 애매한 모습이긴 한데, 워낙에 이제 거래대금이 좀 많이 그 상승률이 큰 종목이어가지고 좀 넣어놨었고, 그 다음 보해양조, 유시민 이제 재단 그 이사장 있죠. 그 유시민 이사장, 그 정치를 안 한다 계속 얘기를 하지만 그냥 한 번씩 얘기가 나옵니다. 그냥 정치 주위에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악재로 개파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지만 이런 구간에서 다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구간에서 지금 박스권을 계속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그래 이런 데는 괜찮아 보이고, TS 아까 한국석유 봤었고요. 자이언트 스텝은 이제 메타버스 관련 종목인데 얘도 거래대금 터질 때 막 거래대금 엄청 많이 터지고 4,500억 터지고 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좀 넣어놨고, 구영테크 자동차 부품 관련 종목이고, 그다음에 천천히 한번 내려보면은 이런 종목들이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서 보고 있습니다. 엑세스바이오도 그렇고 씨젠도 많이 빠지더라고요. 많이 빠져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세방전지도 의외로 나쁘지 않아 보여가지고 보고 있고, 손오공이나 지니뮤직 아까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은 이제 유튜브 관련 그 관심 종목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특수건설을 한번, 차트가 많이 높아져가지고 매매하기 좀 그런 것 같고, 위즈코프 윤석열 전 총장 관련 종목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위즈코프를 매매해 볼 거고요. 캐리소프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리소프트도 해보고, 그 다음에 남강토건, 아이비 김영, 남강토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남강토건까지 해가지고 일단 먼저 오는 종목들을 매수를 해봐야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내일 매매할 종목 추가로 세 종목을 더 뽑았고요. 5월 11일 날 매매를 한다. 이제 위즈코프부터 보면은 얘도 심플하게 오늘 저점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정하고 여기서 2에서 3% 이쯤이 되겠네요. 여기서 하고 그 다음 매도는 이 구간에서 하겠다라고 이제 이 종목을 넣어 놓겠습니다. 한 이쯤 좀 올려도 되겠네요. 일단은 텔레칩스는 놔두고 나머지 종목들은 지우고요. 매수가, 손절가, 매도가 이렇게 정해 놓겠습니다. 캐리소프트인데요. 캐리소프트도 한번 오늘의 저점을 손절라인으로 정하고 여기서 2에서 3% 위 여기서 매수를 걸겠고요. 그 다음에 매도는 이 구간에서 하겠습니다. 매수가, 손절가, 매도가 이렇게 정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강토건인데요. 남강토건도 요즘에 뭐 토건 관련돼서 건설업 쪽으로도 상승이 크게 나오고 있죠. 일단 여기 손절가 정하고 여기서 2에서 3% 이 구간이 되겠네요. 한 2% 정도. 그 다음에 매도는 여기 좀 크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매수가, 손절가, 매도가 이렇게 정해 놓고요. 남강토건입니다. 이렇게 총 4종목 이제 뽑아가지고 내일 한번 매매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